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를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분양가는 4억 8천 5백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이 상당히 낮습니다. 무려 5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이고 몇 가지 대출 조건이 있으니 저희에게 유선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일단 이곳의 대지 전용 면적은 46평, 실사용 면적은 38평을 사용을 하는 3개층 구조의 타운하우스입니다. 주차 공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마치 아파트 지하 주차 공간을 연상케 하고요. 세대당 2대가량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도시가스가 아닌 LPG를 사용을 하고 상하수도 오폐수는 직관인 현장입니다. 죽전역까지는 자차 기준으로는 한 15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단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차가 없으신 분들에게는 불편할 것 같아요. 제가 외관과 실내 공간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단지 내 지하 주차 공간인데 일단 지하 주차 공간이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쪽 공간을 포함을 해서 이 옆쪽 공간까지 다 주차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대당 2대가량 세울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나옵니다. 단지 내 도로와 외관을 살펴볼 건데요. 일단 외관은 파벽과 위쪽으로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단지 내 도로가 이렇게 쾌적하게 조성이 되어 있고 이 도로는 차가 진입이 되지 않을 예정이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해당 세대로 가볼게요. 지금 마당 공간은 이렇게 절반은 데크로 시공을 해주셨고 절반 부분을 이렇게 잔디마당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대지 전용 면적이 46평이다 보니까 비교적 작은 이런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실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우측으로 하나, 둘, 셋, 넷, 총 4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에는 이렇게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도록 띄움 시공까지 해주셨네요. 일괄소등 버튼은 이 좌측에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3연동 알루미늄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바닥 역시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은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이쪽 거실창 기준으로는 북동향, 남동향으로 배치가 있어서 채광이라든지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오픈형 거실입니다. 이렇게 오픈형 거실로서 개방감은 상당히 뛰어나네요.
아무래도 오픈형 거실이다 보니까 열 손실은 조금 있을 것 같네요. 지금 이쪽으로는 이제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TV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를 해주셨는데 지금 코드는 양 옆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뭐 TV 자리라든지 소파 자리는 취향대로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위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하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옆쪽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식탁은 한 6인용까지도 충분히 두셔도 됩니다. 이 옆쪽 공간까지 이렇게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우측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렇게 양문 개폐형 하나랑 수직형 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공간만 나옵니다. 이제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는데, 가장 먼저 하츠 제품의 19 쿡탑과 싱크볼, 환기창, 이 옆쪽으로는 3구 쿡탑 위에 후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이 살짝 아쉽기는 하네요. 이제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인데 1층 바닥 면적이 14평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런 다용도실 공간이 조금 협소한 것 같아요. 이제 이곳은 세탁기와 건조기 위아래로 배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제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을 보여드렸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기 전에 1층에 마련이 되어 있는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계단 및 공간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을 만들어 주셨다 보니까 층고는 살짝 낮습니다. 양변기 하나, 세면대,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네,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 공간 올라가는 이 계단에는 따로 핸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분들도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2층에는 메인 안방 공간만 있는데요. 네, 메인 안방 공간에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도 있습니다. 소재를 살펴보면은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 이쪽으로는 큰 픽스창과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픽스창 너머로는 이렇게 예쁜 전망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안방 역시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코맥스 월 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제 안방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스템장을 짜주셨는데 이건 기본 옵션 사항입니다. 이 드레스룸 공간 옆쪽에 파우더룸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좌측으로 안방 욕실이 있는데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하나와 코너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 충분히 성인 남성분들도 샤워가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2층 모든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에는 방 2개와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3층 올라가는 계단 역시 이렇게 핸드레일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3층 공간으로 올라왔는데요. 3층 공간에는 자그마한 창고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이제 웬만한 잔짐 보관하시기에 상당히 용이한 사이즈의 창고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장 먼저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 역시 마감 소재는 동일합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 이쪽에 환기창, 무엇보다 높은 층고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3층 방마다 이렇게 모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별도의 붙박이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층 첫 번째 방에만 이렇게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시기 전에 3층 공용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네, 3층 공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 하나와 환기창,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양변기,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두 번째 방이에요. 첫 번째 방과 사이즈라든지 마감 소재는 모두 동일하고요. 이 방 역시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붙박이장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용인에 위치한 수직형 타운하우스 영상을 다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곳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